할렐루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정희윤 목사입니다. 오늘 큐티는 11월 2일자 제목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압살롬, 본문은 사무엘하 16장 15절 23절 말씀인데요. 본문이 길므로 제가 15절부터 18절까지만 읽고 <clears throat> 한번 큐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고 <clears throat> 아히도벨도 그와 함께 이른지라. 다윗의 친구 아렉 사람 후새가 압살롬에게 나갈 때 그에게 말하기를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하니, 압살롬이 후새에게 이르되 이것이 네가 친구를 후대하는 것이냐? 네가 어찌하여 내 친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내가 여호와와 이 백성 모든 이스라엘 택한 자에게 속하여 그와 함께 있을 것이니이다. 아멘. 오늘 본문을 <clears throat> 요약 및 해석하자면, 압살롬이 이제 <clears throat> 반역을 일으키고 나라를 차지하고 이제 도성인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 아히도벨과 함께 입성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모사인 그때 후새가 압살롬의 <laughs> 지지자가 되고, 그것은 진짜로 압살롬 따르는 것이 아니라 친구인 다윗의 부탁을 받고 그를 다윗을 돕기 위한 그런 행동이죠. 그리고 압살롬은 <clears throat> 아히도벨의 어떤 모략에 따라서 대낮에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다윗 왕의 후궁들과 함께 동침하는 정말 죄악을 저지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여러분 이러한 행위는 <clears throat> 모든 백성의 관심을 다윗에게서 압살롬에게로 옮기기 위한 것이었지만 이 방법이 너무나 야비하고 또 추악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은 이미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었고요. 또 이제 그 예언이 지금 이제 성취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은밀한 중에 <clears throat> 우리아의 아내와 간통했잖아요. 간통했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후궁들로 하여금 백주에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해 동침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로써 어떻게 보면 다윗의 죄값은 행한 대로 다 돌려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압살롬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은 아히도벨을 신뢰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역설적이게도 여러분, 이 아히도벨의 모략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다윗에게는 아히도벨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하는 다윗과 함께 할 때는 선한 정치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모략이었지만, 반면에 아히도벨이 어떻게 보면 악인, 악한 자 압살롬에게 함께하니까 악한 정치를 하는데 힘을 보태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보면 동일한 사람의 지혜가 그를 사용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전혀 다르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좋은 지혜를 가졌다, 세상에서 똑똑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편에 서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고 마귀의 자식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어떤 지혜와 우리의 그런 똑똑함이 정말 악한 데 쓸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또 저는 이 오늘 큐티를 통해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 오늘 내게 있는 것이 사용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욕심, 다시 말해서 죄를 부르는 결과일 뿐이고 결국은 나를 사망에 이르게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동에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묵상 구절을 <laughs> 23절로 잡았는데요. 23절 잠깐 읽어드릴게요. 그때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아히도벨의 모든 계략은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하나님의 속성 또는 교훈 찾기는 하나님의 반대편에 선 지략은 멸망임을 알아야 할라. 이렇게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오늘의 삶과 적용은 아히도벨은 어떤 뛰어난 지략은 가졌지만 지조와 의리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려는 어떤 간절함도 없었고 하나님께 충성된 종이 되려는 신실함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그의 뛰어난 지략은 어떻게 보면 다윗과 함께 할 때는 정말 백성들을 위해 선한 일들에 쓰여졌지만 이거 악인과 함께 하니까 하나님을 떠나니까 마치 칼과 같이 정말 악한 일에 사용되고 사람을 죽이고 사람을 망가뜨리는 일에 사용되어 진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는 항상 어떤 사역을 하든지 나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가, 하나님의 편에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 아니면 내 편한 대로 내 유익을 위하여 내가 쉬운 길들을 찾고 있는가를 내 자신을 오늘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역을 하든지 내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려는 마음과 늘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 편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일하고 계획하기를 결단해 보았습니다. 적용은요, 나의 자녀를 또 내가 맡고 있는 청소년 일부 아이들을 아히도벨보다 후새 같은 사람으로 가르치고 그 아이들이 후새와 같은 사람이 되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기, 이렇게 잡았습니다. 정말 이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자라고 세상의 지혜를 배우지만 그 세상의 지혜와 그런 어떤 자기의 똑똑함이 악인을 위하여, 다시 말해서 악인이란 하나님의 편에 서지 않는 자이죠. 하나님 편에 서지 않는 세상 속에서 세상을 위하여 사는 자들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의 주신 그 모든 것들 복을 가지고 하나님의 편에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또 오늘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기를 적용점으로 잡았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히도벨과 같이 세상 지식만 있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게 하시고 압살롬이나 아히도벨처럼 이익을 위해서라면 무슨 짓이든 하는 사람이 되지 말고 내 이익이 없더라도 내 이익을 잃게 되더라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제가 되기를 원하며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자녀가 우리 청소년 일부 아이들이 아히도벨이 아니라 후새와 같은 아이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 이 땅의 모든 자녀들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정말 늘 하나님 나에게 주신 많은 것들 가지고 내가 이것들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편에서 모든 생각과 마음이 하나님 편에서 행동하고 생각할까를 오늘도 계획할까를 오늘도 생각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